자, 여러분 3차 방정식과 4차 방정식에 대해서 배우지 않았던 내용이 있는데요. 이것은 시험범위에 해당되지 않지만 그래도 배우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서 먼저 배우고 연립 2차 방정식에 대해서 배우는 쪽으로 오늘 첫 차시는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우리 복습부터 해볼까요? 계수를 실수로만 갖는 2차 방정식의 한 근 a 더하기 bi를 가지면 나머지 한 근은 무엇인가? 이게 무엇이죠? 우리가 근의 공식을 이용한다면 한 허근을 가질 때 나머지 근은 그 근의 켤레 복소수 오메가 바라고 하죠. 이거를 a-bi로 근으로 갖는다라고 했죠. 그러면 3차 방정식도 한 근을 허근으로 가지면 나머지 근이 혹시 그 허근의 켤레 복소수이지 않을까라는 의문이 드는데요. 이게 계수를 실수로 갖는 3차 방정식에 한해서는 성립이 합니다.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 우리가 3차 방정식을 이렇게 세웠어요. 자, 그럴 때 한 그 허근을 W라고 둘게요. 이거 오메가라고 할게요. 그러면 저 X자리에다가 오메가를 대입하면 이런 등식이 성립하게 되는데 그 등식에 우리가 양변을 켤레복소수를 씌워줄 거예요. 그러면 어차피 0의 반은 0이니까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이런 사실이 있습니다. 이게 왜죠? A 더하기 베타라는 두 복소수는 더했을 때 켤레가 찢어지고 곱해도 이렇게 연산 아래에서 쪼개졌죠? 이 두 가지를 이용하면 이 사실이 성립합니다. 그러면 A의 오메가 바의 세제곱 더하기 B의 오메가 제곱 더하기 C의 오메가 더하기 D는 0이라는 건데 이 말은 요 3차 방정식의 오메가 바라는 오메가의 켤레 복소수가 해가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계수를 실수로 갖는 3차 방정식에서 한 근이 허근이면 또 다른 근은 그 근의 켤레 복소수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좀 더 일반적으로 n차 방정식, 뭐 4차든 5차든 6차든 100차든 한 근을 허근으로 가졌을 때 다른 근을 하나를 구할 수 있을까요? 방금 했던 3차 방정식에서 그 확인했던 것처럼 똑같이 하면은 그 얘를 오메가라고 한다면 그 오메가의 바, 오메가의 켤레 복소수를 또 다른 근으로 갖는다고 할 수 있겠어요. 한번 고민해 봅시다. 자, 그리고 이제 3차 방정식 x세제곱은 1의 한 허근을 W, 이거 오메가라고 읽습니다. 오메가라고 그냥 둔 거예요, 문자를. 그랬을 때 다음의 성질들이 성립을 하는데 한번 봅시다. x세제곱은 1은 좌변에 다 이항시켜주면은 그리고 인수분해 해주면 요렇게 되는데 여기서 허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근이 아니고 요 2차 방정식의 근이 되겠죠. 2차 방정식의 한 허근이 오메가라고 한다면 다른 근은 그 허근의 켤레복소수니까 오메가 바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1번부터 6번에 이렇게 1번부터 6번까지 성질들이 성립하게 됩니다. 자, 한번 확인해 봅시다. 일단 x세제곱은 1이란 3차 방정식의 한 허근이 오메가 있으니까 x자리에 대입하면 1번이 성립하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한 허근을 오메가라 했는데 이 근은 실제로 뭐였다? 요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은 0에 해였으니까 오메가 대입해주면 2번이 성립하겠네요. 자, 그리고 요 2차 방정식에 오메가 바도 해가 됐으니까 대입해주면 3번도 성립하겠죠. 되나요? 자, 이렇게 된다면 이번에 오메가 세제곱은 1이었으니까 양변에 켤레복소수를 씌워줍시다. 그러면 1의 반은 1이고 오메가 세제곱의 반은 이렇게 되니까 오메가의 세제곱이 됩니다. 이것도 요 위에 있는 요 내용으로 끌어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4번도 성립합니다. 자, 이제 5번은 어떻게 확인하냐면 5번은 x세제곱, 다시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이라는 1은 0이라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오메가고 오메가 바였죠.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주면 이 두 개 더한 거는 뭐다? 1분의 1에 마이너스 붙은 마이너스 1이다. 그래서 5번이 성립하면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허근의 곱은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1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6번까지 성립을 합니다. 자, 그래서 1번부터 6번까지 성립하는 성질들은 우리가 외울 필요 없고 이렇게 근과계수나 켤레복소수의 연산 아래에서 찢어지는 성질들을 이용한다면 쉽게 끌어낼 수 있어요. 이거 외우지 말고 이해를 합시다.